아, 이거 마철로 가죠.
네, N팀끼리 모이죠.
뭐 8대8이야?
그래 N팀끼리 모이자.
예?
너 N팀 아니잖아.
N 있잖아요. 대문자 N.
아, 저로 가.
대문자 N.
그럼 나도 N 있음. 그럼 나도 N 있음.
아니, 넌 소문자잖아. 난 대문자야.
앞에 N자 없는 사람 절로 가. 어디 있어?
우리 마철로 하고 픽 자유합시다.
야, 이게
난 N이 두 개.
마철로 픽 자유야.
야, 이게 그룹 왕따인가 이게?
이게 사회적 왕따인가?
신조 왕따지.
사회적.
아, 그동안 롱맨 하고 있어야 되겠다.
동맹.
실전 전술.
내가 생각해도 너무 양아치 같아.
실전 전술이 뭐예요?
핸디캡 이 정도밖에 안 해? 아이.
실전 전술이 뭐죠?
야, 그거 하고 이거 하면은 <laughs>
이게 보이려나?
예비 안 해도 된다니까.
너 알아.
그리고 은성이 형.
아, 왜 말했어?
왜?
아, 근데? 아, 은성이 아니구나.
야, 뭐.
니가 대답, 야, 펩시야, 니가 대답만 안 했으면 됐어, 임마.
맞아.
핑크, 핑크, 아, 핑크.
천재인데? 거기까지 생각 못했어.
대답만 안 했어도.
어, 대답만 안 했으면 됐어.
누가 예비한지 몰랐어.
누가 예비인지 보니까 딱 망고 형이 아니라는 것만 아니까. 우리 셋
그러니까 이거 그거잖아요. 그,
야, 벌써부터 헷갈려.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아, 이거 사이트, 누구야?
아, 이거 누가 누군지 모르는 거예요?
사이트 들어온 사람 다 죽일 거야. <laughs>
이거 팀도 안 뜨죠?
어, 팀은 떠.
팀도 안 떠, 팀도 안 떠. 가까이 가면
안 뜨는데요?
가까이 가면 뜬다고?
야, 펩시야.
아, 마우스 갖다 대야 하네. 어?
펩시야, 이 세 개 중에 누가 나 같아?
<laughs> 야, 그 말하면 알지.
오케이.
No, no, no. Hey, 딱, no, no.
카페이랑 무엇?
아, 이거 뭐야, 이거 팀원 안 보여?
네.
눈치껏 알아서 잘 쏴.
이거
총알도 하나밖에 없네?
카페라 뭐야?
총알도 이거밖에 없어.
어, 깜짝이야. 아, 화려보 놀랐네, 씨발.
오, 깜짝이야, 씨.
서로서로.
아, 성진이 형, 여기 그냥 들어오지 마. 다 가. 좀.
야, 알리바이 무쓸모잖아, 이거. 핑 안 찍히면.
아니, 알리바이 보여. 알리바이.
어? 안 보이는데?
아, 씨발.
어, 헤드 터졌어.
부비트랩 맞고 죽었어, 씨발.
누가 죽었어요?
아, 성진이한테 첫발 헤드 맞았네.
누구 싸우고 있어?
체력도 조금 빨리 다나?
뭐야 이거 탄창 있네.
내 체력이 몇일까?
맞다. 이거 막 쓰면 안 된다. 아, 깜빡했다.
화장 얼마나 했는데?
누구세요?
아, 사이팅, 사이팅, 애쉬 사이팅.
누구세요?
아, 이거 안 보여.
개씨발 누구세요?
디오씨 누구였어요?
나.
아, 형, 저예요, 저.
아, 씨발 깜짝아.
저, 말, 저거.
뭐야 저거 누구야? 카메라야 누구야?
카메라라.
야, 존나 헷갈려 이거 씨발. 재밌네.
오, 씨발 깜짝이야.
와!
뭐야, 그럼 애쉬 어디 갔어?
애쉬 죽었잖아.
애쉬 죽었잖아.
형한테 죽었잖아.
애쉬 죽었어?
형한테 죽었잖아요.
아, 내가 죽인지도 안 떠.
<laughs> 형한테
네가 죽인지도 안 떠. 이거 다 안 떠.
네. 저도 그래서 망고 형 죽었나?
아니 갑자기 아니, 아 우리 팀들 어디 있지 하면서 보고 있는데 갑자기 저기 창문에서 <laughs> 세 명이 죽어 있어.
봤더니 뒤에서 형 갔잖아요.
나 카메라 살아있는지도 몰랐다. 카메라 적군인 줄 알고 자꾸 10분 던진 거잖아.
<laughs> 아, 총알 막 쏘다가 총알 두 탄창 남았길래 뭐지 이러고 있었어.
이거 탄창으로
이건 탄창 많은 게 작대기야.
카베 누구였어요?
작대기야.
저랑 아이 컨택.
카베 누구였냐?
아니 갑자기 소리 들려가지고 벽 팡팡 쏘니까 그지 카베.
카베 형이었잖아요.
아, 이거를 묻어가시려고.
이거를
네, 저희 왜 여기 있어요?
안 받으면 뭐 기생방이겠지 뭐.
기생방이요.
아니야, 1층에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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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방.
저희 왜 여기 있어요?
왜 이거 점수 뜨지도 않아 심지어.
아, 점수 좀 알려줘요, 제발.
엘라 있네.
점수 좀.
점수 몰라 이거.
누가 사기를. 아, X키도 이거 눌리고 있는 건지 아닌 건지 모르겠네.
그니까요.
1층 주방이야, 1층 주방.
뭐뭐 있는지 본 사람?
아, 이거 빨핑 찍힙니까?
비질, 엘라.
안 찍혀요, 안 찍혀.
안 찍혀.
아, 이거 누구야, 이거? 이거 누구야? 누구야, 저기
10 seconds to go.
홀로그램 방 하나.
오씨. 이거 죽일 것 같아.
홀로그램 방 1층.
그 프로스트.
Proceed to bomb location and defuse it.
아, 이거 더 까는데 조준점도 안 보여. 신기하지 않아?
어우 야 미친놈. 앞에
거기 누구세요?
아, 이 누구야? 이 누구야? 으아!
아, 씨발 프로스트.
아! 아니 이거 안 보여.
2층 엘라.
아 진짜.
주방에 뭐 하나 있어 근데?
나 지금 주방이야.
2층에 엘라 있어.
아, 누구세요? 아, 성진이 형이구나. <laughs>
실제 대회에서 이렇게 해요? 아니지 않아요?
어, 여기 누구야?
어, 깜짝이야! 씨발 깜짝이야!
깜짝이야!
야, 무서워.
아니, 아니 프로스트인 줄 알았네. 씨.
어, 씨발 존나 깜짝 놀랐네.
아니, 저 1초 고민했어. 1초 고민했어. 1초 고민했어. 프로스트인가? 하면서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생각난 건데 이 노란색 유니폼 있잖아. 그거 입으면 존나 재밌겠다. <laughs>
아, 진짜 웃긴다.
아니 저 순간 진짜 딱 보자마자 1초 생각했어요. 프로스트인가?
이거 개사기 아니냐 이거?
버기인가? 하고.
아, 15피다 이거.
이거 15피.
진짜 OP다 이거. 개OP다.
설마.
정신 못 차린다.
이거 진짜 정신 못 차린다 그거.
이거 뜨긴 뜨지?
뜰걸 아마.
그건 떠.
이건 떠야지.
가제 특수 자기 특수 그거를 이용한 가젯은 다 떠.
아, 존나 웃기네 진짜. 실전 개재밌다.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실전 꿀잼이지.
정신없다.
아,
리전 있어요.
아, 누구랑 겹쳤어. 아!
진짜 리전 퓨 그 카카 아
어, 잠깐만 이거 위치 안 나오는데?
안 나와.
야, 이 위치 안 나오는데 이거? 야, 더 위치가 안 나와.
이거 위치 안 나와.
개쓰레기잖아 이거. 정보한 사람 누구야?
자기 위치
진짜 위치 안 떠?
안 떠.
저거 안 떠?
예, 이 펄스랑 캅칸이랑.
Down to 5 seconds.
아, 제트픽 그래도 찍히네. 다행이다, 씨발.
Op 4 has located a bomb.
아, 드론도 안 보여.
아, 놀래라 씨발 펄스냐.
어우, 씨발. 여기 들어온 사람 다 뒤질 줄 알아.
야, 씨발. 야.
글라즈다!
야, 누구냐, 글라즈? 글라즈 누구냐?
자기 피도 안 보여주네.
이거 탄약도 아껴야 돼. 재장전 실수하면 좆되는겨.
사람 많이 없어? 어!
방금 알았어.
세타장인데
아이고야.
야, 글라즈 몇 번 쓰면 없어질 것 같은데?
아! 야! 가두리 양식 아니야 이 씨발놈들아.
리전 컷.
아니, <clears throat> 죽은지 안 죽은지도 모르겠네 이거.
맞아.
제 근처에 있는 사람? 아, 씨발 이걸 어떻게 알아? <laughs>
그거 떠?
몰라. 아직 사람이 안 와서 몰라. <laughs>
아군 10표도 안 돼.
재밌다.
아, 미치겠다. 이거 너무 좋다 이 스킬.
<clears throat> 아, 설마. 아, 펄스가 태슈님이구나.
머머리 컷.
저 머머리인데요?
<laughs> 머머리 컷.
머머리.
누구 있어요?
네, 누구 있어요?
You will be in this area.
말이네. 괜찮아요?
침대 없어요?
많이 놀랬죠?
Deploying sensor.
누구 있어요?
아, 깜짝!
네, 이거 죽으면 팀원 감면 돼요?
Enemy controlled area. Leave now.
쇼타임에도 안 보일 것 같아.
One op
다행이네요.
어디 계셔요?
안 보이네 showtime 씨발. 아, 카메라한테만 보이나? 아니네, 보이네.
에, 안 나가요. 안 나가요. <laughs> 안 올라갑니다. <laughs> 안 올라갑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아, 미친 거 아니야?
받았어.
15 seconds left.
아, 죄송해요. 안 들어갑니다.
Expires in 10 seconds.
2층이다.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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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5 seconds remaining.
형 2층 태고실에 카카니.
국밥집, 태고방.
Time limit expires.
씨발 뭐야? 이걸 어떻게 이겨? 아, 보이지도 않아.
아, 내 이론상 언더시프였는데 위치가 아니었구나. <laughs>
<laughs>
야, 이거 showtime 나한테만 보이는 거야?
존나 재밌는데? 아니야, 다 보여요.
네.
아니, 보여.
아, 그래요?
아.
그래서 펩시 형 겁나 뛰어오셨어.
미쳤다. 탄창 다 쓰게 해준다.
그거 하시려고.
어?
어?
아, 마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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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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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거, 딴 거.
그걸 어디서 찾아?
톡신샷.
아, 이거 해주지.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그래, 차라리 그게 아니야. 그게 나을 수도 있겠다.
홀로그램 방.
2층. 박. 홀로그램 방.
뭐야 저거?
누구야?
누구야 들어와!
어,
야구르지!
네, 강화, 여기, 여기, 여기.
누가 저를 와우.
아, 빠르게 했겠다, 빠르게 했겠다.
나!
석준이 뭐 하는 건지.
아, DOC다, DOC다.
DOC, DOC. 아니,
10 seconds to go.
<laughs> 야, 너 탄창 안 깔아, 임마. <laughs>
탄창 아끼지?
깼어.
어, 죽였어.
또 있어, 두 개.
Recovered. You must locate and defuse the bomb.
맞지? 권총탄약 얼마나 있어? 어이구, 씨발, 존나 많네.
근데 어디였어?
2층에 홀로그램 봐. Ping 안 보여. <laughs> Ping, 아, 위
2층에 있는 건데요, 누구?
뭔가 적인 줄 알았네.
발길이 있다. 아, 씨발. 바로 위에 있네. 위에, 바로 위에.
아, 순간 내 걸렸어.
문어 대가리 있어요, 문어.
Bomb has been located.
반갑다고 인사하는 게 접니까?
아!
<laughs> 이 발키리 개 같은 년이 어디서 씨발. 인플 알리바이 인플. 야, 이거 좀 깨줘, 나 들어가게.
뭘 깨 깰 수 있는 게 어딨어?
You have located a bomb. Last operator.
들어왔어요 이미.
어이, 뭐야, 뭐하는 짓이야? <laughs>
아니 방금 보였을 텐데.
됐어요, 됐어요. DOC, DOC.
계단 쪽, 계단 쪽.
따단 형, 죽은 자는 말이 없는 거야.
밖에 있어도 안 보여?
아, 레드핑 찍히네요.
밖에 있으면 red ping 찍혀. 실시간으로.
찍히잖아 석준아, 저 옆에.
알리바이로 찍히네.
<laughs> 야, 너 탄창 안 껴라.
오!
석준이 real로다가 너무 멍청해.
진짜 모르겠음 이거.
쩐다.
<laughs>
아, 가둘 양심 진짜. 아.
와, 나 근데 솔직히 발키리 때문에 너무 놀랬어. 저 새끼 씨발 갑자기 튀어나와. 바리게이트 깨는 소리 듣고 예상은 했다만.
아, 누가 저거 바리케이트 한.